안녕하세요, 아쫌입니다. 자, 연운 스타트. 자, 이번 영상은 주문술사 브랜드 덱 한번 가볼게요. 자, 브랜드는 삼성을 찍어줄게요. 오, 뭐야, 칼리스타 이성 브랜드 또 나왔고. 아, 이러면 누누만 빨리 나오면 되는데. 아, 여기에는 뭐 무조건 이기지. 어, 뭐야? 누누 있는데 왜 안 냈지? 여기 템 가져오려고 일부러 약하게 낸 건가? 아, 괴생명체 겹치면 안 되는데. 자, 이거 BF. 자, 이거 레벨업해서 세트 하나 내줄게요. 자, 여기 3렙이어가지고. 아, 근데 못 버티네. 오케이, 하나만 더. 오! 와, 이겼는데? 와, 칼리스타 뭐야, 진짜. 자, 이러면 칼리스타에다가 이제 아트록스 내서 군단 받아줄게요. 자, 여기 악동덱. 지금 이성 칼리스타가 두 마리라. 그렇지, 이겼다. 자, 이거 미리 레벨업 눌러놓을게요. 자, 이거 곡궁 가져올게요. 자, 이거 브랜드 대신에 싸움꾼 내주고. 여기는 이길 수 있겠다. 그렇지. 자, 4연승. 와, 뭐야. 빅토르 이성, 브랜드 이성. 자, 이러면 싸움꾼보다 주문술사가 낫겠죠? 자, 이거 군단은 리븐으로 받아줄게요. 여기 악동에다가, 여기도 왠지 악동에 그 괴생명체 같이 받으려는 것 같은데? 아, 너무 많이 겹친다. 이러면 브랜드 삼성 못 버는데? 자, 여기 지는 거 아니지? 그렇지, 5연승. 자, 이거 잊어볼 수도 있으니까 리븐 빼놓을게요. 자, 이거 럭스도 들어가요. 최종 조합에 신비술사로. 아, 누누가 안 나오는데? 자, 이거 군단 받아주고. 자, 이거 모렐로 하나 줄게요. 이왕이면은 연승을 좀 이어나가야 되니까. 아, 여긴 받고 있네, 괴생명체. 너 씨. 자, 졌으니까 너 팔아. 자, 이거 BF 가져올게요. 지금 저까지 괴생명체 3명이 가고 있거든요. 근데 빌드업인지 아니면 끝까지 데리고 갈 애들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거 6렙에 이거 2코스트 애들 확률이 제일 높아서 6렙 가서 좀 50캠 reroll로 돌려주면서 갈게요. 이거 브랜드 삼성은 맞춰야 돼가지고. 와, 드디어 나왔어, 누누. 자, 괴생명체. 자, 이러면 연승 이어나갈 수 있죠. 렐도 나왔다. 렐도 들어가거든요. 벨코즈가 구원받은 자라서 얘네 두 개가 들어가서 상 구원받은 자를 맞춰줘요. 자, 이거 누누한테 수호천사 하나 줄게요. 그렇지. 뭐해, 뭐해, 뭐해. 자, 둘 다 수호천사 있죠? 그렇지, 먹어주고. 와, 이거 진다고? 아니, 무슨 괴생명체 받자마자 연승 끊겼네. 아, 이거 왜 샀어, 씨. 오케이, 장갑. 자, 빅토르 이성 하나 더. 일단 빅토르 이성 하나 더 내줄게요. 아, 여기도 같은 데 깔 것 같아. 저기 지금 뒤에 창고 보면 다 주문술사만 갖고 있죠? 자, 아직 벨코즈 1성이라 오케이, 이겼고. 졌으니까 팔아. 자, 이거 칼리스타 하나 대신 내줄게요. 어차피 이거 칼리스타는 최종 조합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버려줄게요. 이자 챙기고. 와, 씨, 여기 왜 이렇게 세? 아, 여기 1등이었네요. 제발 여는 지팡이. 와, 지팡이 나왔다. 자, 렐 이성. 자, 일단 이거 복원 만들어줄게요. 자, 앞라인이 너무 없어서 렐 이성 내줬고. 자, 럭스는 이자 볼게 하나. 와, 삼성 바로스네 여기. 괴수 제발. 그렇지. 아, 좀만 더. 아까워, 씨. 오케이, 연운. 자, 이러면 브랜드템 끝났고. 와, 무슨 빅토르가 <laughs> 템 하나도 없는데 빅토르 삼성. 오, 라이즈다. 자, 이걸 라이즈로 받아줄게요. 이러면 신비술사까지 받고. 자, 여기 사싸움꾼. 빅토르 삼성이면 벨코즈한테 템 안 주고 빅토르한테 줘도 될 것 같은데, 남은 템. 자, 여기 이겼죠?
오, 헤카림이다. 자, 헤카림 7렙 가서 내면 망각이랑 기병대 받을 수 있죠? 와, 여기 또 르블랑 삼성이야? 오케이, 여기 이겼고. 자, 브랜드 2성인데 지금 템 들어가서 와, 계속 나오기도 전에 죽었어. 자, 이거 연운 가져올게요. 자, 브랜드 2성 하나 더. 자, 이거 빅토르한테 쇼진 하나 줄게요. 자, 여기 악동 괴생명체. 그래, 여기 때문에 지금 브랜드가 잘 안 나온다니까. 여기 지금 5마리나 들고 있죠. 자, 여기 죽여야 돼. 자, 시계시계 때리자. 자, 여기 괴수는 이미 죽었어요. 자, 괴수 나간다. 오케이, 이겼죠? 자, 졌으면 좀 팔아라. 자, 누누 이성. 뭐야, 여기도 악동 괴생명체야? 자, 여기는 브랜드 3개. 자, 빨리 좀 죽이자, 여기도. 오케이, 괴수 나왔죠? 자, 정리해. 자, 여기도 이겼고. 자, 졌으면 너도 좀 팔아. 자, 라이즈 이성. 7렙 가서 돌려야겠다. 자, 이거 7렙 찍고. 뭐야, 아이씨. 자, 일단 헤카림 내서 망각이랑 기병대 받아주고. 자, 이거 뭐야, 고쿠만 3개야? 자, 이거 빅토르한테 고연프 줄게요. 자, 여기도 누누 갖고 있네, 브랜드랑. 여기 지금 저랑 갈려는 덱이 똑같거든요? 이거 기병대에다가. 자, 근데 여기 아직 벨코즈가 1성, 브랜드도 1성. 자, 여기도 보내자. 아니, 여기 이번 판 너무 많이 겹쳤어. 자, 여기 1등이네요. 와, 여기 너무 세 보인다. 지금 모데카이저. 와, 초코병 모데카이저야? 2성. 자, 여기 이길 수 있나? 그렇지. 와, 이겼대. 와, 모데카이저 꺾었다. 자, 이러면 이겼지, 이겼지. 오, 자이라 나왔다. 자, 이거 브랜드 겹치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돌리면 안 나올 것 같고, 좀 죽으면 그때 돌릴게요. 8렙 가기 전에 돌릴게요. 오, 녹턴 뭐야? 왜 안 죽어? 아니, 여기 녹턴 왜 이렇게 세? 누누야, 얘도 좀 먹어라. 오케이. 4대1을 어떻게 이길 거야?
뭐야, 이겨? 와, 아니 이거 지옥바라기가 <laughs> 이걸 이긴다고? 자, 이거 가져올게요. 자, 이거 대악마의 불멸 지팡이가 피 채워주거든요. 마나 쓸 때마다, 스킬 쓸 때마다. 자, 이거 빅토르 삼성이니까 빅토르 줄게요. 자, 이거 일단 레벨업 갈게요. 아, 여기도 브랜드 4개? 자, 근데 여기는 곧 갈 것 같죠? 자, 좀 시게 시게 때리자. 그렇지. 와, 진짜 빅토르 엄청 센데? 아니, 빅토르 지금 이거 뭐야? 자, 여기 브랜드 2마리. 아니, 여기 벨코즈 무슨 5마리나 갖고 있어. 이러니까 한 마리도 안 나오지. 오케이, 일단 벨코즈 궁 딴 데 뺐고. 와, 그래도 빅토르가 삼성이 찍혀줘가지고. 그렇지, 괴수. 자, 벨코즈 죽이러 가. 자, 빅토르 궁. 그렇지. 아! 오케이. 빅토르가 맞는 동안에 괴수가 네, 죽네요. 자, 지금 몇 분 가셨으니까 돌려볼게요. 아니. 아, 진짜 짜증나. 아니, 왜 이렇게 브랜드 안 나와, 진짜. 아, 브랜드 너무 안 나오는데? 자, 일단 4주문술사 모였으니까 8렙 갈게요. 안 되겠어. 이거 브랜드 안 나와. 돌려봤자. 아니, 주문술사 비에고 뭐야? 자, 죽어. 오, 여기 딩고도 있네요. 그래, 지금 제가 reroll 여기 너무 오래 돌렸어요. 와, 개발렸는데? 오케이, 딩고까지 죽였고. 자, 이거 그냥 8렙 갈게요. 자, 이러면 4주문술사. 자, 일단 이게 최종 조합이에요. 오, 브랜드 뭐야? 8렙에서 더 잘 나와. 와, 6렙, 7렙에서 확률 좋을 때 돌릴 땐 안 나오고 8렙에서 나왔어요. 자, 삼성. 자, 덤불조끼는 렐 주고. 오케이, 삼성 브랜드면 다르죠. 자, 삼성 브랜드의 삼성 빅토르. 자, 보여줘. 자, <laughs> 브랜드 마나통 20이어서 스킬 바로바로 쓰죠. 와, 이겼어. 오, 누누 삼성각도 좀 보이는데?
오케이, 만났다. 자, 지금 저랑 같은 덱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삼성 하나도 없어요. 저는 지금 브랜드 삼성에 빅토르 삼성. 질 수가 없죠. 오케이, 벨코즈 풀템이면 뭐 할 거야. 자, 그렇지. 야, 이거 정통으로 맞고 있어, 빅토르. 와, 이겼다. 여기 보냈죠? 자, 벨코즈. 자, 벨코즈 이성. 오, 뭐야. 자, 괴생명체 주문술사 조합은 저 하나 남았네요. 오케이, 라이즈 서풍 뜨고. 벨코즈? 오케이, 벨코즈 가져가도 돼. 뭐야, 뭐야, 뭐야. 이긴 것 같은데? 와, 이겼어요. 여기 9렙이거든요, 여기? 자, 여기 만났으니까 여기 만날 차례거든요. 럭스 떴고. 아, 여기 삼성 바루스에 지금 케일. 케일은 아직 1성이라서 빨리 죽이면 되는데. 그렇지, 벨코즈 궁 잘 들어갔고. 저 케일을 빨리, 케일 승천하기 전에. 그렇지, 그렇지, 여기까지. 와, 그렇지. 아, 수호천사 없는 케일이면 죽어야지. 뭐야, 갑자기 자이라 삼성각? 뭐야, 뭐야. 아니, 노리지 않았지만 붙었으면 네, 써야죠. 자, 삼성 주문술사들. 자, 여기 서풍은 계속 저기 띄우네. 자, 구인수 벨코즈 주고. 자, 이제 질 수가 없어요, 지금. 아니, 주문술사 지금 3마리가 삼성인데 어떻게 이길 거야. 와, 벨코즈 궁 잘 들어갔어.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와, 주문술사 4마리 다 살았죠? 자, 와, 1등. 자, 지금까지 괴생명체 주문술사 덱이었습니다. 안녕.